대전과 세종 곳곳에서 어린이날을 맞아 다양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 윤성은 기자가 전합니다.
대전 세종 곳곳에서 다양한 어린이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지난 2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대전지역본부는 대전광역시와 함께 대덕청소년 수련관에서 사랑나눔 큰 잔치를 열고 아동 및 후원자와 자원봉사자 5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저소득층과 결손가정 아동들을 초청해 기념식을 열고 모범 어린이와 우수 자원봉사자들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후원자들은 이전보다 풍부해진 놀이부스와 볼거리, 먹거리를 준비해 어린이들에게 행복한 하루를 선사했습니다.
시간 많이 보내니까 더 재밌었어요.
지난 4일에는 사단법인 섬기는 사람들의 모임이 어린이날을 기념해 대전 보성초등학교에서 와우키즈페스티벌을 열었습니다.
엄마랑 동생이랑 어린이날 행사 왔는데 오니까 정말 재밌어요.
학교 운동장에 40여 개의 체험부스와 대형 에어바운스 등을 설치해 어린이들이 마음껏 뛰어놀았습니다.
봉사자로 이쪽 진행을 하면서 왔는데 애들을 이렇게 도와주면서 너무 귀엽고 즐거워하는 모습 보니까 저도 막 얼굴에 웃음이 활짝 피는 것 같았어요.
게임에서 쿠폰을 모아서 먹고 싶은 걸 마음대로 쿠폰으로 먹으니까 사실 아이들이 오면은 뭐 돈 들어갈 건 없어요. 저들이 재밌게 놀고.
방정환 선생이 아이를 인격을 가진 한 사람의 독립된 사회 구성원으로 대해야 한다며 어린이라고 부르기 시작했고 이를 기념해 지금의 어린이날이 탄생됐습니다. 복지TV뉴스 윤성은입니다.